이 공지영 작가의 우리 용호동에서 만나라는 소설이 있어요. 대전에 있는 용호동을 배경으로 쓴 소설인데 이 철길 마을이 등장을 해서 저는 경암동 철길 마을을 상상하면서 책을 읽었습니다. 여러 단편들이 하나로 이어지는 옴니버스 형식의 소설이었는데 첫 번째 이야기가 벤치 아저씨 표류하다예요. 동네 벤치에 노숙인 아저씨가 삽니다. 이 노숙인 아저씨는 주인공 아이를 볼 때마다 물심부름을 시키는 거예요. 물 떠오라고. 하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해야 합니다. 이 아이가 카페 앞에 있는 화분을 걷어차서 깨트리는 것을 이 아저씨가 다 봤거든요. 아, 처음에는 무섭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해서 피하다가 이 아저씨와 점점 관계를 맺다 보니까 친해진 거예요. 아저씨가 자전거도 고쳐주고 빵도 나눠줍니다. 이 아저씨가 나눠주는 빵은 이 동네에서 비싸기로 유명한 뱅드레 빵집의 빵인 거예요. 아, 자기는 뭐 너무 달아서 별로라고 막 그러면서 나눠줍니다. 아저씨 왜 집에 안 들어가냐고 물어봤는데 자기는 이 벤치를 뗏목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. 이 뗏목을 타고 이 세상을 표류하는 중이라고 허황된 이야기를 늘어놓습니다. 자기에게도 아들이 하나 있는데 때가 되면은 가족에게 돌아갈 거라는 겁니다. 어느 날 그 벤치가 철거되고 이 가운데 팔걸이가 있는 이 누울 수 없는 벤치가 들어선 거예요. 이 아저씨가 그날부터 사라졌습니다. 날씨도 쌀쌀해지고 이 아이는 노숙인 아저씨가 걱정이에요. 안 되겠다. 내가 찾아가야겠구나. 저녁 때가 돼서 이 아저씨를 찾아 나섭니다. 뭐 역에도 가보고 공원에도 가보고 빵집에도 가봤는데 이 아저씨가 없어요. 빵집 건물을 돌아서 뒷마당으로 지나가는데 뭐가 움직여요. 이 가로등불에 비친 모습을 봤더니 아, 그 아저씨인 거예요. 야, 너무나 반가워서 달려가려고 했는데 그럴 수가 없었어요. 이 아저씨가 쪼그리고 앉아서 상자에서 뭔가를 꺼내는 거예요. 빵을 꺼내고 있는 거예요. 얼마 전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은 그 빵집은 하루 동안 이 팔고 남은 빵을 버리지 않고 배고픈 사람들, 노숙인들을 위해서 상자에 넣어놓고 이제 뒤에다 보관해 놓은 겁니다. 아저씨가 빵을 막 꺼내고 있는 모습을 이 아이는 멀찌감치 서서 지켜보는 것이지요. 차마 다가갈 수가 없습니다. 자신은 벤치에 앉아서 세상을 표류하는 것이라고, 이 뱅드레 빵은 너무 달아서 별 맛이 없다고 말하던 그 아저씨에게 다가갈 수가 없는 것이지요.
그렇습니다. 부끄러운 일은 가리고 싶죠. 과거의 실수, 죄, 상처, 가정의 문제. 이 노숙인 아저씨가 왜 벤치에서 생활을 하게 됐는지, 빵을 어디서 났는지 뭐 굳이 다 밝힐 필요는 없습니다. 성경에서도 과거는 다 지나간 것이라 말씀하지요. 특별히 우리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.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오늘 본문에 충격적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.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 제자들 다 도망갔죠. 그런데 뜬금없는 이야기가 기록됩니다. 한 청년의 이야기죠. 본문 말씀 오십일 절 오십이 절입니다.
What would be my cardboard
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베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. 이 이야기가 마가복음에만 딱 등장을 해요. 한 청년이 뭐 자다가 깼는지 벌거벗은 채로 이불을 두르고 예수님을 쫓아갑니다. 그러다가 붙잡히니까 그 이불을 버려두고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가는 거예요. 전에 있던 교회 근처에 중앙대학교가 있었는데 그 근처 사진관을 지나칠 때마다 제가 깜짝깜짝 놀래요. 벌거벗은 아이의 사진이 거기에 있습니다. 돌 사진인데 이 덜렁덜렁한 사진이 있어요. 야, 이게 이렇게 이런 사진을, 그 사진의 상태를 보아하니 아마 그 아이는 지금쯤 청년이 됐을 것 같은데 그 사진을 보면 이 수치심을 느끼지 않을까. 그런데 이 청년은 이 부끄러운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. 대체 이 청년은 누굴까요? 그리고 굳이 문맥에도 맞지 않는 이 이야기가 왜 여기에 기록됐을까요? 먼저 이 청년이 누군가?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전통적인 견해로는 이 저자인 마가로 봅니다. 마가. 그도 그럴 것이 제자들 모두 무서워서 그냥 혼비백산 도망갔는데 그 야, 쟤 옷 벗고 뛴다. 그걸 누가 보고 있냐는 것이죠. 그냥 다 도망갔는데 정신없이 뛰어갔는데 아마 저자인 마가가 훗날 자기의 이 경험을 기록한 것이다. 또 이 너무 민망한 사건이지 않습니까? 제자들 다 도망간 건 마찬가지인데 뭐 굳이 저놈은 빨가벗고 도망갔다 뭐 이렇게 적어놓을 필요도 없지 않겠습니까? 그 청년이 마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만약에 다른 청년이었다면은 아마 그 청년은 마가에게 가서 고백했을 거예요. 사실 내가 그때 예수님 붙잡히던 밤에 빨가벗고 도망갔었다고. 마가는 그 이야기를 듣고 거기다가 그걸 굳이 기록할 필요가 없었을 거 아니에요. 아마 그 청년이 간청했겠죠. 나 예수님 잡히던 날 밤에 이불 덮고 도망가다가 그냥 붙잡혀갖고 다 벗고 도망갔다고, 그걸 좀 기록해달라고.
왜 그랬을까요? 자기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. 내가 이런 인간이었다고. 내가 예수님 붙잡히실 때 나도 붙잡힐까 두려워가지고 그냥 벌거벗고 도망갔던 사람이었다고. 아, 그랬던 나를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아, 구원하셨다고. 그날 그 청년은 어쩌면은 은혜를 벗어버리고 수치와 부끄러움을 입고 도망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마침내 그 수치와 두려움의 옷을 벗어버린 것이죠. 부끄러움을 극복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내 이야기를 여기다 꼭 좀 써달라고 아마 그렇게 간청했을 거예요. 내가 그랬던 사람이라고, 이게 나의 간증이라고 기록해달라고 했던 것이죠. 이 청년이 마가라고 해도 마찬가지예요. 자신이 기록한 마가복음 전체에서 마가의 이야기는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. 나는 벌거벗고 도망갔었다. 이게 내 간증이다. 부끄러운 일은 가리고 싶어요. 컴플렉스가 돼서 우리를 괴롭히지요. 혹시라도 이게 드러날까 봐 두렵습니다. 변명을 하거나 숨기기에 급급하죠. 어떤 분은 학벌이 컴플렉스예요. 학벌 얘기만 나오면 막 숨고 두렵습니다. 부끄러워요. 어떤 분은 가족, 아, 가족 이야기만 나오면 도망가죠. 자녀, 부모, 외모, 그런 수치심과 아, 두려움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거예요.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 청년은 비로소 그 수치심과 두려움의 옷을 벗어버린 것이지요. 이것이 나의 간증이다. 더 이상 이것이 수치심이 아니라 자랑이 되는 것이에요. 나 같은 이런 사람을 아, 주님이 구원하셨다. 이게 내 간증이다. 아니, 그게 뭐 간증이에요? 어? 아, 기도해서 뭐 사업이 좀 잘 됐다거나 병을 고쳤다거나 교회를 잘 섬겨가지고 가정이 뭐 변했다, 뭐 이런 게 간증이죠. 뭐 그런 게 간증입니까? 아, 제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. 붙잡힐까 무서워서 벌거벗고 도망간 나를 위해서 예수님은 벌거벗겨지신 채로 매를 맞고 모욕을 당하고 아, 십자가에서 나를 살려주셨습니다. 그 예수로 인해서 저는 수치심과 두려움의 옷을 벗어버렸습니다. 이게 내 간증이에요. 여러분, 우리의 간증은 무엇인가요? 우리가 버려야 할 수치심과 두려움의 옷은 무엇인가요?
사실 저도 부끄러움과 수치심의 옷을 너무 많이 입고 있습니다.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아닌 척 숨기고 살아가는 죄들도 너무나 많지요. 혹시라 또 수치를 당할까 두려워서 꼭꼭 숨기며 살아갑니다. 오늘 본문의 이 청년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 부끄러운 수치심과 두려움의 옷을 벗어버리고 아 참 자유를 누리며 내 약함을 자랑하고 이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는 아 하나님을 간증하며 살고 싶습니다. 뭐 워낙 유명한 영상이기 때문에 보신 분들도 있을 테지만 이 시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
What would be my cardboard testimony in the kingdom of heaven to those? And this is what my testimony is.
정말 너무나 많은 간증들이 있죠. 어, 오늘 본문의 이 청년이 이렇게 골판지 간증을 한다면은 나는 벌거벗고 도망간 사람, 뒷면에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부끄러움을 이겨낸 사람, 뭐 이런 식으로 적지 않았을까요? 어, 우리의 간증은 무엇입니까? 우리가 벗어야 할 수치심과 두려움의 옷들은 무엇입니까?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그 수치심과 두려움의 옷을 벗어버리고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 하나님을 간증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